얘도 영웅은 영웅 이거 융합하는데 쓰고 난 다음에 나머지 영웅 다 끝나면은 전설 요거 덜한 것들 마저 하시고, 그 다음에 희귀는 얘들도 정령화 먼저 하세요. 이런 거 정령화 먼저. 아씨, 정령화 먼저 해서 이거 정령계 웬만하면은 계속 보내야 됩니다. 이거 지금 하나씩 보내가지고 될 일이 아니에요. 이게 다 집어넣게 해서 얘들 보내야 돼요. 그래서 이거 어차피 얘들은 정령화 하는 거 금방 하니까 얘들 먼저 쭉 다 하고, 그 다음에 영웅 몇 개만, 몇 개만 해가지고 요거 무조건 풀로 다 돌아갈게. 이게 이제 왜 해야 되냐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집어넣어서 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다 집어넣어서 하면은 어 뭐 과금 하시는 분들은 이게 전부 다 뭐 영웅이랑 전설이랑 신화가 들어가겠지만은 우리 같은 무소과금들은 이제 그렇게까지는 하기 조금 힘드니까, 아, 여기 요걸 하면은 보상으로 여기 있는 이런 것들을 준단 말이에요. 많이 주진, 이런 것들은 뭐 자주 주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이런 것들은 거의 매번 줘요. 여기 안에 뭐가 들었냐면은 이 수정체 이런 게 있습니다. 수정체. 근데 수정체 같은 걸로는 또 모아놓으면은 나중에 아가시온 도전하는 거 그거 하는데 써도 되고, 아니면은 임페리얼 투, 임페리얼 마스터리 투 하는데 써도 되고 이러니까 뭐 은근히 저게 어차피 터치 한 번만 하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손볼 것도 없고 그래서 괜찮아요. 이거는, 이거는 꼭 하시기 바랍니다.